삼월 이십삼일 화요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보통 비유라고 말해집니다만 실제로는 삼십이 절, 삼십삼 절만 비유고 나머지는 심판에 대한 생생한 묘사입니다. 최후 심판 전체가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심판만 다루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재림을 기다리는 자세와 관련하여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을까요? 인자가 그의 영광 가운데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의 영광의 보좌 위에 앉을 것이다. 아멘. 재림의 때는 성도들의 구원이 완성되는 때입니다. 홀연히 다 변화되어 썩지 않고 죽지 않을 몸을 입을 것입니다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이하는 기록하고 있지요. 그래서 모든 성도가 그날을 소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도의 기쁨보다 더 우선되고 중요한 것은 재림의 때에 인자의 영광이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 생활이 얼마 안 된 소위 어린 신앙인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지심을 나의 행복을 위한 것으로만 생각한다는 점이지요. 모든 생각을 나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무심코 삼위의 하나님까지도 나를 위해 존재하시는 것처럼 생각해 버립니다. 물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의 행복을 위하십니다. 그러나 나 중심의 관점이 깨어지지 않으면 예배를 비롯한 모든 신앙이 심지어 주님까지도 자기 행복의 수단이 되어버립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을 위해 존재한다 라고 말합니다. 나의 행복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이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도 죄인들에게 한량없으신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이유도 우주 만물을 회복하시는 목적도 모두 하나님의 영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손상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죄인들을 오래 참으시고 용납하십니다.
출애굽 광야 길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이스라엘을 참으셨습니다. 내 행복 중심의 신앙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좀 더 편할 수 있다면 주신 달란트를 몽땅 땅에 묻어둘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영광 중심의 신앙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깨어있고 주님을 위해서 주신 달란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말했지요. 내 행복 중심의 신앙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영광 중심의 신앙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두 부류의 사람들로 구분하는 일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그리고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그 앞에 모이게 되고 목자가 염소 중에서 양을 가려내듯이 인자는 그들을 둘로 갈라 양들은 자기 오른쪽에 염소들은 그 왼쪽에 둘 것이다. 그때 그 왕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 이리 와서 세상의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해 마련해 두신 나라를 상속하라. 아멘. 레위기의 말씀을 참고할 때 양은 순종과 인내와 온유함을, 염소는 보통 죄와 난폭함과 불순종을 상징합니다. 또한 구약시대부터 오른쪽을 위엄과 영광과 존귀와 생명의 자리로 이해해 왔고, 왼쪽은 저주와 사망, 미련한 힘의, 힘, 힘의 상실로 이해되었습니다. 따라서 심판 때 오른쪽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말이 되고, 왼쪽에 선다는 것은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재림 전에는 양과 염소가 구별되지 않고 섞여서 삽니다. 밀과 가라지가 추수 때까지 분류되지 않고 함께 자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재림 때에는 복 받을 양과 저주받을 염소로 분명하게 나눠집니다. 양도 염소도 아닌 제삼의 부류는 없습니다. 양은 사십일 절 말씀처럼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고 염소는 마귀와 그의 부하들을 위해 마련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갑니다. 영원 복락 아니면 영원 형벌이며 천국과 지옥 중간에 어떤 중간지대는 또 없습니다. 주님께서 언급하신 양과 염소의 행동은, 행동은 서로 정확하게 대조되는데요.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맞아들였다. 내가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 주었고 내가 병들었을 때 돌봐 주었으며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나를 찾아 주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사십삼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그리고 나서 왕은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 이 저주받은 사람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부하들을 위해 마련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았다. 내가 나그네 됐을 때 너희는 나를 맞아들이지 않았고 내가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다. 내가 병들고 감옥에 갇혔을 때 너희는 나를 보살펴주지 않았다. 아멘. 본문의 대조되는 이러한 행위의 차이가 영원한 복과 영원한 형벌로 구별할 만한 조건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날 도적, 도덕 기준으로 보면 이 행위들 간에는 심각한 차이가 없는데도 말입니다. 설사 심각한 차이가 있다고 인정할지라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성경의 진리와 어떻게 조화될 수 있을까요? 은혜와 행위 혹은 믿음과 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이 둘의 관계를 명확하게 설정해 두지 않으면 진리의 길을 떠나서 좌로든 우로든 치우치는 신앙인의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하고자 합니다.
오직 은혜로 구원을 얻었다, 오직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 라는 진리를 굳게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 겪는 고민 중 하나는 계속해서 악으로 치우치는 자신의 의지를 제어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혹은 성도라고 불리지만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자신의 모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므로 마음의 고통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지만 하나님의 영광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 힘겨워합니다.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 두 가지 상반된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더 이상 행위에 신경 쓰지 않고 살려는 유혹입니다. 심각한 악만 피하면서 대충 죄와 더불어 살아가려는 안일함에 빠져든다는 것이죠. 그러나 잘못을 저지르지 않으려는 소극적인 자세로 모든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는 것이 참 성도의 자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비유에서 배웠지요. 참 하나님의 백성은 확보된 안전을 유지하며 살기보다 위험 부담을 각오하고서라도 주인을 기쁘시게 하고 주인께 영광 돌리려는 자세를 가집니다. 또 다른 유혹은 신비한 능력을 받거나 그런 능력을 가진 자의 도움을 받아서 좀 더 신령한 존재로 변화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죄를 벗어나려는 열망 때문에 성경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신비적인 도움을 받으려는 경향에 유혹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은 인간이 행한 어떤 행위에 대한 보상이나 결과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해야 합니다. 양과 염소는 섞여 살고 있어도 처음부터 다른 종류의 존재입니다. 사람이 구별할 수 없었을 뿐이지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 분명하게 구별되는 존재들이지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영원한 복을 받을 사람들을 양으로 예정하셨습니다. 나머지는 영원한 벌에 처해질 염소로 유기되었지요. 그리고 재림의 날에 영원한 복을 주기로 예정되었던 자들에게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상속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그때 그 왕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한다. 이리 와서 세상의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해 마련해 두신 나라를 상속하라. 아멘.
영원한 복을 주기로 예정하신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성령님을 통하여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믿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구원을 얻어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하십니다. 그러나 유기된 자들에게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지 않고 내버려 두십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그 결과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되지요. 인간의 감정으로는 거리끼거나 걸림돌이 될 것이지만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예정되었습니다. 복음에는 이처럼 거리끼고 미련하게 보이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이것이 유대 사람에게는 마음에 걸리는 일이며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이든 그리스 사람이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 앞에서는 그토록 분명하게 양과 염소로 구별되지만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 우리가 양과 염소를 분명하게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한 교회 안에서도 한 가정 안에서도 예정하신 자와 유기된 자가 섞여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누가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자인지 누가 유기된 자인지 분명하게 분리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영원한 복을 받도록 예정된 존재는 그 행위가 영벌을 받을 자와 분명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이지요. 양은 양이기 때문에 양처럼 행동합니다. 반면에 염소는 염소이기 때문에 염소의 특징을 드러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졌다는 사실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구제하고 섬기는 모습을 나타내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때 의인들이 대답할 것이다. 주여, 언제 주께서 배고프신 것을 보고 우리가 먹을 것을 드렸으며 언제 주께서 목마르신 것을 보고 우리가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께서 나그네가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맞아들였으며 언제 주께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사십사 절이요. 그들 역시 대답할 것이다. 주여, 주께서 배고프시거나 목마르시거나 나그네 되시거나 헐벗으시거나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언제 우리가 보고 돌보지 않았다는 말씀입니까? 그들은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일들 속에서 양과 염소로서의 특징들을 고스란히 드러내며 살았습니다. 염소도 의식적으로 행하는 일에서는 양처럼 행동할 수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얼마든지 위장 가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의식 없이 행하는 일들 속에서 진정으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염소일 뿐임을 말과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영원한 복을 받기로 예정된 자는 진정으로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자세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 자세를 가진 사람은 다양한 상황에 따라 다양한 섬김과 구제와 봉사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도 무의식적으로 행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행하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행했다 하는 자기 의를 가지지 않습니다. 자신의 선행을 나팔 불며 떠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을 의식하지 못한 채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갑니다. 구원받을 존재의 믿음과 그의 행위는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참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합니다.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을 강조하면 사람이 방탕해질 것이라는 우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그것을 강조했던 사도 바울의 삶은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은혜와 믿음을 바르게 알았기에 그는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구원받을 믿음을 가진 사람, 복받을 양으로 분류될 사람은 무의식 중에서도 무의식 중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귀하게 여깁니다.
양이라면 무의식 중에서라도 양처럼 살 것입니다. 의식 중에서도 무의식 중에서도 수시로 무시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를 선으로 섬기고 선으로 베푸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환한 웃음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재림을 기다리는 자의 삶의 태도, 아니 오늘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하고도 명확한 메시지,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식으로 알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가슴을 활짝 열고 받아들이고 온몸으로 행동하고 행위로 실천으로 주께 걸어 나아가는, 그렇게 이 땅에 아프고 힘들고 지치고 외로운 영혼들을 위하여 다가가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먼저 믿은 자의 삶 때문에 믿지 않는 자가 미소 지우는 역사적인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서는 객토할 수 없사오니, 진정한 변화와 변혁을 일으킬 수 없사오니 다시 한번 믿음의 사람들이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는 영광스러운 사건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의식 중에 선을 베풀고 섬기는 자가 되고, 의식적으로도 그렇게 선을 베풀고 그렇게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그리스도인 한 사람으로 인하여 변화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땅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교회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말씀을 붙잡고 오늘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에 일어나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여 진리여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신실하게 말씀의 사람으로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노라고 다시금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눈물로 붙잡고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또 이 땅과 열방의 사람들, 삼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역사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